일 번입니다.
야, 콜럼버스 신대륙 아시아로 착각하니.
일 번 좀 어려웠던 거죠. 일 번이 좀 어려워요. 자, 순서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인데 뭔 얘기야?
이거 그 콜럼버스가
그렇지.
아시아 아시아 신대륙으로 착각한, 신대륙 아시아로 착각하는 그 이론 이론이 이상해서 그래, 이론이.
그렇지. 오케이. 자, 착각한 이유가, 자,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그 자료도 이상해서 그래요. 자료.
자료와 이론.
그렇죠. 두 가지지. 자료 플러스 이론이죠. 근데 자료도 영, 영, 요것도 별로 안 좋은 거고, 이론도 영 별로라. 그래서 결국은 착각을 하게 된 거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제 내용은 아니까 자, 육 번으로 갑니다. 육 번. 자, 올라가세요. 육 번에 자, the answer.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 이거 물어봤고요. 자, 그 답은 말이죠. 발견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Be found.
be found. 어디서 발견이 되냐면 in the twofold problem. 자, 두 가지. twofold는 두 번 접혀 있는 거니까 이중적인 문제인데요. Data and theory죠. 자, 뭐의 문제야? 데이터, 자료와 이론의 이중적인 문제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문제였다 이 말이에요. 그죠? 여기서 핵심은 데이터, 이것도 문제고 이론도 문제였다. 자, 콜럼버스를, 자, 이게 동사죠. off. 던져버린 거니까 헷갈리게 한 거죠. 착각하게 만든 것은 답은 what that?
네.
That. What.
What이죠? 선행사 없죠?
아,
음. 자, 그럼 여기까지 주어는 여기 what절이 일단 주어입니다. Was. 자, 콜럼버스를 착각하게 만든 것은 poor quality data. 아주 질이 안 좋은 데이터였다. 이게 보어입니다. 데이터였다. 정이라는 거는 이게 poor quality data 이거죠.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자, 데이터하고 이론이 문제인데 먼저 데이터 얘기를 해준 거야. 자, 근데 이제 뭐, 뭐가 또 겹쳤겠어? 자, couple with. 보세요. 뭐뭐와 합쳐진, 뭐뭐와 합쳐진. 자, 뭐랑 합쳐지냐면 이론인데 어떤 이론이야? 정확한, 부정확한.
부정.
부정확한 답은 incorrect죠. incorrect. 됐나요? 그러면 자, 데이터는 어떤 거냐면 잘, 뭐 이게 질이 안 좋은 거죠. 질이 나쁜, 질 나쁜 데이터 자료. 자료와 이론은 부정확한, 부정확한 이론.
이렇게 나온 거죠. 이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착각을 했다. 두 가지 데이터와 이론, 계속 그 얘기입니다. 데이터와 이론 때문에 착각한 것이다. 자, 칠 번 갑니다. 자, 누가 해볼까요? 재준 갑니다. The Marco Polo Report on Asia. 마르코 폴로의 아시아에 대한 리포트는 시작.
마르코 폴로의
오케이. 아시아에 대한 리포트는 자, 그러면 연결해 볼게요. 마르코 폴로의 리포트가 위에 뭐야?
어, 질 나쁜
그렇죠. 이거 데이터지, 데이터. 그죠? 음, 데이터. 이게 안 좋았다는 얘기죠. 자, was야 were야? 주어는 reports.
뭐요?
Were. Imperfect at best. 기껏해야 imperfect. 어쩐다고? 불완전했습니다. Imperfect. 이게 poor quality죠. poor quality. 자, 그래가지고요. 뭐를 허락하면서 허락했다 이 말이야. 답은 allowing이죠. 뒤에 목적어 있죠. Huge amount of wiggle room. 이게 목적어죠. Wiggle room이 뭐야? 해석의 여지, 엄청 많은 해석의 여지를 만들어준 거지. 그러니까 해석의 여지가 너무 커진 거야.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interpreting new world data as old, old world fact. 시작. 신세계의 데이터를, 그렇지. 구세계의 fact, 사실로, 오케이, 뭐뭐로, 뭐뭐로 이거를 해석하는 데는, 해석하는 데는 너무 해석 여지가 광범위했다. 그래서 어떻게 착각하게 됐다. 됐나요? 네. 그럼 여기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료지, 자료. 자료가 영꽝이라서. 되나요? 그러면 C에는 뭔 얘기가 나올 거야? 이제?
이론. 이론.
그렇지, 그렇지. 자, C는 안 보겠지만 하고 싶은 얘기는, 자, C는 뭔 얘기냐면 여기는 이제 이론이 영 시원찮다. 요 얘기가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야지 연결이 되는 거죠. 넘어갑니다. 다음. 자, 이 번 갑니다. 이 번. 자, 이 번이 뭐예요? 이 번.
미국인들이 자연관에 대한 변화래요. 미국인들이 자연관, 자연관이라는 게 뭐냐면 자연을 바라보는 방식이지. 자연을 어떻게 바라봤어? 처음에 자연을 어떻게?
자연을요? 지배.
어, 그렇죠. 자연을 지배해야 된다. 지배하는 게 맞다. 라는 생각에서요. 여기 바뀐 거죠. 뭘로 바뀌었대? 자연을 뭐해? 네? 자연을 뭐해?
자연을요?
어, 자연을 뭐해?
아, 이거 시험 봤는데.
보호하라는 거죠. 자, 원래는 지배한다는 생각에서 보호한다는 생각으로 생각이 바뀌었다. 견해가 바뀐 겁니다. 됐죠? 자, 미국인들이 이제 초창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십일 번 갑니다. 누가 해보나요?
요즘요.
오케이, 재준 갑니다.
저 아니
어, 벤자민 링컨. 벤자민 링컨이 누구냐면,
짝수 안 한다는.
아, 그렇군요. 어, 짝수 안 들어가는 사람은 외우시면 돼요. 벤자민 링컨은 Revolutionary War General, Revolutionary 독립전쟁의 장군이에요. 자, spoke for. spoke for가 뭐야? 그렇죠. 뭐를 위해서 말한다는 얘기는 이게 대변하다. 이게 대변하다. 대변했다. 뭐를 대변하냐면 most Americans of his day. His day라는 건 그의 시대야. 그의 시대의 대부분의 미국인들을 대표했다. 누가? 벤자민이라는 사람이. 그죠? 언제냐면 when he observed. 그가 말했을 때 in 천칠백구십이 년에. 여기서 observe는 말하다예요. 말하다. 해석 잘해야 돼. 이건 관찰하는 게 아니고 이건 말하다입니다. 천칠백구십이 년에 말을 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civilization direct. 자, civilization 문명이죠. 문명은 direct us, 우리를 이끕니다. 뭐 하도록? Direct. 얘도 ought to 동사로 보세요. 답은 뒤에 to remove. Remove가 뜻이 뭐예요? 제거하다. 자, 문명은 말이죠. 우리로 하여금 제거하게 이끕니다. As fast as possible. 가능한 한 빠르게. 빨리 뭐를 제거하냐면 remove가 여기서 이제 동사 역할을 하는데 that natural growth 이게 목적어예요. 그 요건 that은 접속사 아니야. 그 그냥 형용사입니다. 그 자연의 성장을 from the land 땅에서, 대지에서 그 자연의 성장을, 그 자연스러운 성장을 제거하는 거, 빨리 제거하도록 만들어요. 뭐가? 문명이. 자, 연결해야 돼.
여기 remove 한다 그랬죠. remove, 가능한 한 자연적인 성장을 제거한다는 얘기가 자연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파괴한다는 얘기니까 아까 위에 썼던 거 자연을 뭐 하는 거야? 지배죠, 지배. 오케이. 자연을 지배한다는 생각이 애초에 사람들의 생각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어쩐다고? 자연을 보호해야 된다. 그런 얘기로 이제 밑으로 가면서 바뀔 겁니다. 자, 십오 번으로 갑니다. 십오 번에 가니까 that, that 이하를 인식하면서, 인식하면서 recognizing 이죠. 분사 구문입니다. 지가 하는 거니까. 이거 목적어죠, 이게. 자, 뭐를 인식하냐면 나무들이 are the lung of planet. 이거 보, 보어네요. 행성, 지구의 lung, 허파. 나무가 지구의 허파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인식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 많은 사람, 적은 사람, still, still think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대요.
큐, 큐.
거의 없다. Few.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것이 이것이 represent progress. 이것이 진보를, 발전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 this가 뭐냐 하죠. this가 앞문장에 찾아야 되는데 여기 써있네요.
어, 이십오 퍼센트.
그죠? 지구의 숲의 이십오 퍼센트를 막 잘라내는 거. 그러니까 자연을 막 파괴하고 이게 제거하는 거. 그지? 자연을 지배하는 게 그게 발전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결국 뭐 하라는 얘기야? 자연을? 오케이. 자연을 보호하라 이 얘기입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넘어가면 삼 번 가면 삼 번. 삼 번 가면. 자, 선수들 중 삼 번 뭔 얘기예요?
지역별로 상이한 게
어,
그렇죠. 자, 지역별로 인구가 증가하는 게 같아 달라?
달라.
다르다. 그러니까 불균등하죠.
개발도상국이 많이 올라가요.
그렇죠.
유럽은 적게.
오, 자, 그러면 이제 세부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아시아가 나오죠. 아시아가 개도국이지. 개도국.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선진국이 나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 인구가 어떻게 될 거냐. 아시아는 인구가 늘어 줄어?
늘어요.
오케이, 이거 늘죠. 선진국은 인구가 준다. 컸다는 얘기죠.
자, 누가 하나요? 재준 갑니다. Just as population growth has been, 예, 주어입니다. Has been 불균등하게 더블
Unevenly.
unevenly 어, 분포되어 있는 거죠. 분포되어 있다.
Distributed.
Distributed in the past. 과거에 어, 인구 성장이, 인구 증가가 불균등하게 분포되어 있는 것처럼. 자, just as는 뭐 하는 짓거리냐면 요거 비교죠, 비교. 그 비교 나오면 항상 뭐로? 대조, 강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자, 뒤에 거 봅니다. Growth, 성장은, 인구 성장은 is likely to be 불균등하게 unevenly 분포될 것이다.
만
Distribute in the decades ahead. 죠?
십 년.
오케이, ahead는 앞으로 십 년 동안입니다.
십
그러면 비교 대상이 뭐랑 뭐야? 뭐랑 뭐를 비교하는 거야?
개발도상국.
거짓말하지 말고. 자, 자, 뭐를 비교하는 거예요?
네. 과거 미래.
그렇죠. 자, 비교 대상은 과거랑 요 미래를 지금 대립하는 거죠. 이렇게 된 거죠. 간단히 정리하면 이 말이야. 어, 인구의 불균등이, 불균등한 분포가 언제 그랬냐면 과거에도 그랬고요. 오케이? 미래에도 그럴 거라는 얘기야. 그런 것처럼. 그럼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건 과거 얘기야, 미래 얘기야?
미래.
오케이. 미래에도 불균등할 거다 이 말이야. 그죠? 포인트는 미래. 미래에도 인구의 성장이 불균등하게 벌어질 것이다. 쭉 내려갑니다. 이십일 번 갑니다. 자, 누가 하고 있었죠? 오케이. 재준 갑니다. People in industrial country.
산업화 세계 사람.
그렇죠. 산업화된 국가, 선진국이죠. 사람들은 comprise, comprise.
어, 구성하다.
구성하다, 구성하다. 자, 이거 해석 조심하고 구성하다. 구성합니다. Only twenty percent of the world population.
오직
세계 인구의 오케이, 이십 퍼센트만.
세계 인구의 이십, 오직 이십 퍼센트.
자, 보세요. Only 나오면 항상 많은 거야, 적은 거야?
적,
오케이, 이게 부정강조. 작다는 느낌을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세계 인구의 이십 퍼센트만 구성합니다. 이게 인구가 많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적어요.
적다. 자, 선진국의 인구가, 네, 선진국의 인구가 많다, 적다?
아,
적다. 여기죠.
And this proportion. 주어죠?
이 인구, 아니, 이, 이 비율은 보이, 보인다.
Proportion, 비율. 이 비율은 seem, 확실해 보입니다.
확실해 certain,
답은 certain.
Certain.
tain에
여기 동사 seem, seem 몇 형식이야? Seem.
이형 이형
오케이. 깜심어, 깜심어. 유리라 홀케스, 변백험, 개그 프로탄, 깜심어, 깜심어.
양심을 택한
오케이. 심, 심, 심. 형용사. 자, 확실해 보입니다. 뭐? Has come down to sixteen percent. 몇 퍼센트까지?
육십 퍼센트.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자, 십육 퍼센트까지.
십육.
자, come down to, come down to. 줄어들 게 확실해 보입니다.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though
Even though
오케이, even though, 비록 there will be, 있을 것이다죠.
있다, 있을 것이다.
Is more, 더 산업화된 국가들이, 더 많은 산업화된 국가들이 than, 그때는 많을 거지만, 산업국가들이 더 많이 생기겠지만, 쉽게 얘기해서 미래 선진국 인구는 어쩐다고?
더 산업화된 국가들이 불균형할 것이다.
예?
줄어들 것이다.
오케이, 줄어든다고. 미래 선진국 인구는 줄어들 것이다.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자, 이십이 번도 합니다. 그러나, however, it is worth.
어,
자, worth 우리 제가 외웠는데, worth, worth, need 원리, need 뒤에 숨겨놓은 원리 뭐니?
할 가치가
Need 원리, need 원리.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아니야? 아닌가?
그렇지, 가치가 있다 맞아요. Need 원리, need 원리, need,
처음 보는데요, 이디월리.
deserve, 아, want나 worth, 그 다음에 require. 얘네들은 뒤에 뭐가 와요? ing to ing가 오는데, ing가 오는데 이건 반드시 능동으로 써야 됩니다. 능동으로 쓰지만 의미가 수동이에요. 자, 안 보여요?
남, 그,
다 안 써도 돼요. Worth 다음에 ing 능동 온다. 이렇게 하면 돼요.
being remember, 아, I N
답이 뭐니까 능동 온다고.
remember
이렇게 remembering. 자, 맨 앞에 있는 it, 그것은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It가 뭐야?
그 줄어든다는 거.
오케이, 거짓말이죠. 자, it가 뭐예요? 가주어. 진주어 어디 있어요?
네.
That. 여기 진주어죠. That 이하의 사실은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자, 뭘 기억하냐면 that 이렇게 갑니다.
Each baby.
아기.
모든 아이가 자, born in U S today. 오늘날 미국에서 태어난 아기들이 will consume, 소비할 것이다.
미국에서 태어나는
eighty times more resource. 몇 배? 여기 times는 배죠? 몇 배? 팔십 배.
여덟 배, 아 팔십 배.
그렇죠. 팔십 배나 더 많은 resource, 자원을 소비할 것이다. In their lifetime, 평생 동안. Than 누구보다도 baby today in India. 인디아에서 태어난 아기보다. 자, 다시 묶어줄게요. 자, 여기 that부터 어디까지야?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묶어야죠. 이렇게. 끝까지 묶어. 자, 주목할 만한 사실이, 기억할 만한 사실이 뭐냐면, 미국에서 태어난 아기가 인도에서 태어난 아기보다 뭐 한다고?
팔십 배 더 쓴대요.
오케이. 자원 소비를 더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구는 아시아가 더 많지만 저 인구가 적은 애들이 소비는 더 많이 하더라. 이 얘기를 추가한 겁니다.
예.
다음 넘어갑니다.
네, 화장실.
네, 사 번 갑니다. 자, 사 번은 뭐예요? 현대사회는 오케이, 몰라요? 역사에 대해서 무관심하대요. 자, 그럼 비교하는 게 뭐냐면 이제 고대, 고대 사회가 있고요. 현대 사회가 있어요. 자, 고대 사회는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을까 없을까? 그렇죠. 관심이 있었을 것이고요. 자, 이거랑 반대니까 현대 사회는 역사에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현대 사회는 역사에 관심이 없고요. 오로지 어디에만 관심이 있냐면 미래 또는 현재 여기만 치중하고 있는 거죠. 뭐 변화의 시대 뭐 이러다 보니까. 자, 이십오 번 갑니다. The modern society 이거 타죠? modern입니다. 이십오 번 modern society 현대 사회는 그러나 however 그러나 현대 사회는 말이죠. has turned its back on turn back on 뭐 이거? 그렇지요. 잘했어요. 등 돌리다죠. 현대 사회는 어디에다가 등을 돌렸대? The past, 과거에다가. 자, 보세요. 여기 the past가 상징하는 게 뭘 가리키는 거야? History. 그렇지. 과거에 등을 돌렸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무시한다 이 말이야. We live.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In a time of rapid change. 어떤 시대?
그렇지. 급속한 변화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 콤마 즉 무슨 시대냐면 a time of progress, 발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미래 이런 것만 신경 쓰고 있다. 쭉 내려갑니다. 여기는 어렵지 않고요. 이십구 번. 따라서 therefore 그래서 the past 과거는 말이죠. Even 심지어 상대적으로 비교적 최근의 과거조차도 답은 relatively 상대적으로 비교적 최근의 과거야. 아주 먼 과거도 아니고 최근의 과거조차도 주어는 the past입니다. 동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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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is죠. 그렇죠. 과거는 in the mind of most of us 우리의 마음 속에서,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서는 과거가 중요해, 안 중요해? 네? 어, 지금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거잖아. 자, 단지 단지 only는 항상 부정, 긍정, 부정. 단지 매우 매우 어떻게? Vaguely, vaguely 애매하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인식되고 있다. 답은 perceive, 그렇지, perceived 되는 거니까 주어가 뭔데요? 여기 과거였잖아. 과거가 인식되고 있는 거죠. 근데 애매하게 인식되고 있다. 하고 싶은 얘기는 계속 뭐 과거에 대해서 현대인들이 관심이 없어요. 자, 마지막 삼십 번. 우리의 자, 과거에 대한 무지는 ignorance. 이거 빈칸 됩니다. Ignorance. 무지죠. 과거에 대한 우리의 무지는 주어죠. Is not the result of lack of information. 정보의 부족의 결과가 아닙니다. 자, 중요한 게 나왔는데 not but이죠. Not but 중요하죠. Not A but B죠. 그럼 A와 B는 반대고 뭐를 강조하는 거야? B를 강조하는 거죠. 자, 과거에 대한 무지는 정보 부족 때문이야? 아니래죠. 그럼 뭐의 결과냐면 indifference. 그 빈칸이죠. Indifference. 그렇지. 무관심의 결과다. 무관심의 결과입니다.
We do not believe. 우리는 생각하지 않아요. 자, that 이하라고. 뭐라고 생각하냐? History. 역사가 matter, matter 중요하다죠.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역사를 계속 무시하고 있다. 무관심하고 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